자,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나누실 말씀은 창세기 이십오 장 이십사 절서부터 삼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이십오 장 이십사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 말씀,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말 성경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리브가가 출산할 때가 돼서 보니 그녀의 뱃속에 쌍둥이가 들어 있었습니다. 먼저 나온 아들은 빨갛고 온몸이 털옷 같아서 그 이름을 에서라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그의 동생이 나왔는데 손으로 에서의 발뒤꿈치를 잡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이름을 야곱이라고 했습니다. 그들을 낳았을 때 이삭은 육십 세였습니다. 그 아이들이 자라서 에서는 능숙한 사냥꾼으로 들판에 나다니는 사람이 됐습니다. 야곱은 조용한 사람이어서 장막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이삭은 사냥한 고기를 좋아했기 때문에 에서를 사랑했고 리브가는 야곱을 사랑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야곱이 죽을 끓이고 있는데 들판에 나갔던 에서가 들어왔습니다. 에서는 배가 고팠습니다. 에서가 야곱에게 말했습니다. 그 붉은 죽을 내가 좀 먹게 해다오. 나 정말 배고파 죽겠다. 붉은 것을 먹겠다고 해서 그의 별명을 에돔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야곱이 말했습니다. 먼저 형의 장자권을 오늘 내게 파십시오. 에서가 말했습니다. 내가 지금 죽을 지경인데 장자권이 내게 무슨 소용이냐? 그러자 야곱이 말했습니다. 오늘 당장 내게 맹세부터 하십시오. 에서가 맹세하고 야곱에게 자기 장자권을 팔았습니다. 그제야 야곱이 에서에게 빵과 붉은 죽을 주었습니다. 에서는 먹고 마신 후 일어나 가버렸습니다. 이처럼 에서는 자기 장자권을 소홀히 여겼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네, 여러분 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예. 자, 우리는 지난 시간에 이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창조의 이유와 그 창조의 뜻을 이 역사 가운데 펼쳐가시는 하나님의 경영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의 경영, 경륜을 그리스어로 오이코노미아라고 합니다. 혼돈과 공허와 흑암으로 대표되는 이 죄악된 세상 속에 빛으로 오셔서 하나님의 자녀를 구원해내시는 하나님의 경영, 경륜, 이 하나님의 모든 구원의 계획, 이것을 오이코노미아라고 해요. 그런데 이 오이코노미아의 내용이 어떤 것이었습니까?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자녀됨에 상응하는 어떤 자격을 요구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우리를 위해 모든 것을 내어주시고 그분은 가장 낮은 자리로 가셔서 가난하게 되시고 우리들에게 영생을 주시고 우리를 부요하게 하시는 것. 이것이 오이코노미아의 내용이었어요. 자, 이와 반대로 이 세상에 속한 사람들이 스스로의 힘으로 자기 삶을 경영해 가는 것을 이코노미라고 합니다. 오이코노미아에서 나온 단어이죠. 이코노미는 하나를 집어넣어서 더 많은 것을 얻어내야 하는 하나님을 등진 채 이 세상을 살아가는 이 세상에 속한 사람들의 경영을 말하는 거예요. 내가 우선순위에 있어서 다른 사람은 가난해지고 다른 사람은 기회를 얻지 못하더라도 상관없이 내가 기회를 얻고 내가 부유하게 되는 것을 추구하는 것입니다. 오이코노미와는 정반대이죠. 예수께서 나에게 하신 일들을 은혜로 알게 된 성도들은 자기 자신 역시 예수 그리스도처럼 자신에게 지금까지 주신 모든 것을 내어주면서 다른 사람들이 영생을 얻어 부요하게 되고 자기 자신은 낮게 되는 자리로 내려가요. 오이코노미아를 이해하고 하나님의 경영 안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은 그래서 그의 자녀들에게도 이 세상의 경영, 이 세상의 삶의 원리인 이코노미가, 이코노미의 원리가 아닌 오이코노미아의 원리로 살아갈 것을 그 자녀들에게 보여주고 삶으로 보여주고 가르치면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얻는 길이 아닌 다른 이들을 위해 내어줄 수 있도록 자녀들을 가르치는 거예요. 그 길이 십자가의 길이다. 그러니까 안타까운 것은 교회 열심히 다니는 사람들인데도 얻고 가지고 하는 것에만 몰두해서 이 이코노미 세상의 경영 원리를 아이들에게 가르치는 겁니다. 그 틀에 너도 여기에 맞게 되어야 돼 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것이 뱀에 먹혀서 뱀과 한 몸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내 자녀가 떡을 달라고 하는데 뱀을 줄 그럴 부모가 어디 있느냐라고 하시는 거예요. 자녀가 지금 자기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서 떡을 달라고 하는데 뱀을 줄 부모가 어디 있어? 라고 하는 것이죠. 이것은 무슨 말씀이에요? 수많은 사람들이 자녀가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 떡을 달라고 하는데 지금 뱀을 주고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영생의 떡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주어야죠, 자녀들에게. 자, 오랫동안 기도 끝에 이삭은 육십 세가 되어서 아내 리브가, 그 아내 리브가는 쌍둥이를 낳게 됩니다. 먼저 태어난 아들 에서는 자라서 능숙한 사냥꾼이 되었어요. 그리고 동생 야곱은 조용해서 장막에 머물렀다라고 기록합니다. 어느 날 형인 에서가 들판에 나갔다가 돌아와 배가 많이 고팠어요. 그가 야곱에게 붉은 죽 한 그릇을 달라고 하자 야곱이 형에게 내가 붉은 죽을 줄 테니 장자권을 내게 파세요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에서가 뭐라고 합니까? 창세기 이십오 장 삼십일 절부터 삼십삼 절 우리말 성경으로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야곱이 대답했습니다. 먼저 형의 장자권을 오늘 내게 파십시오. 에서가 말했습니다. 내가 지금 죽을 지경인데 장자권이 내게 무슨 소용이냐? 그러자 야곱이 말했습니다. 오늘 당장 내게 맹세부터 하십시오. 에서가 맹세를 하고 야곱에게 자기 장자권을 팔았습니다. 자, 보세요. 내가 지금 배고파서 죽을 지경인데 장자권이 내게 무슨 소용이냐라고 하고 그 붉은 죽 한 그릇에 장자권을 팔아버립니다. 자, 앞에 보시면 장자권이라는 단어는 히브리어로 베코라라고 합니다. 자, 이 단어는 처음 난 것, 또 초태생 이런 의미예요. 이런 의미의 단어로 산자들의 모임을 상징하는 그런 단어입니다. 산자들의 모임. 그래서 원래대로라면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누구의 하나님이었어야 되는 거예요? 원래대로 하면 에서의 하나님이었어야 돼요. 그죠? 바로 이 장자권이라는 것이 그 산자들의 모임을 상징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아브라함의 자손들에게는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단어입니다. 베코라, 장자권. 자, 이삭이 아브라함의 장자이죠. 그죠? 초태생입니다. 그런데 이 장자가 어떻게 해요? 모리아산에서 하나님께 드려져야 되는 거죠. 모리아산에서 죽어야 되는데 모리아산에서 이삭을 바치려던 제단 옆 수풀에 걸려있던 숫 양의 피로 이삭이 살아나죠. 자, 훗날 예수님께서는 야곱의 할아버지인 아브라함이 이 모리아산에서 무엇을 보았다라고 이야기하십니까? 요한복음 오 장 오십팔 절에서 뭐라고 얘기하시죠? 모리아산에서 뭐를 봤다고? 내 조상 아브라함은 누구를 봤다 그래요? 나를 보았다라고 하시죠. 모리아산에서. 바로 아브라함은 그 이삭을 드리려던 그 모리아산에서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대속을 본 겁니다. 그래서 그가 그 산에서 뭐라고 외쳐요? 여호와 이레라고 외치죠. 여호와의 산에서, 이 산에서 그리스도가 준비될 것이다 라는 의미입니다.
장자권 초태생은 바로 하나님의 자녀들을 살려내시는 하나님의 장자이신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과 그로 인해 살아난 산 사람들의 모임을 상징하는 거예요. 자, 히브리서 십이 장 이십삼 절 말씀 우리말 성경으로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하늘에 등록된 장자들의 교회와 만물의 심판주이신 하나님과 완전하게 된 의인들의 영들과. 자, 보세요. 산자들의 모임인 교회, 이 교회를 하늘에 등록된 장자들의 모임이라고 한단 말입니다. 성경은. 자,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이스라엘의 장자들이 살아났듯이 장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살아난 사람들이 바로 교회요 성도들이기 때문에 그렇게 부르는 거예요. 장자들의 모임 이렇게. 그리고 그 장자들 처음 것에 대해 하나님께서는 그것은 다 나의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자, 바로 이것을 에서와 야곱은 자신의 할아버지인 아브라함으로부터 듣고 배우고 이 장자권 베코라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를 분명하게 배워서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백육십 세 때 손자인 에서와 야곱이 태어났죠. 아브라함이 죽은 나이가 백칠십오 세이니까 아브라함은 십오 년 동안 이 야곱과 에서 할아버지로서 이 손자들에게 무엇이 소중한 것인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너가 평생 무엇을 붙들고 살아야 되든지 이것을 배웠을 겁니다. 그런데 에서는 자신의 배고픔 앞에서 그 장자권을 잠시 자신의 배를 채워줄 죽 한 그릇과 맞바꿔버리죠. 할아버지 아브라함과 아버지 이삭으로부터 그토록 소중하다고 배워온 장자권을 에서는 잠시 자신의 배를 즐겁게 해줄 것과 맞바꿀 만큼 가치 없이 여긴 겁니다. 보이지 않는 건데 그게 뭐 중요하나. 눈에 보이지 않는 자신을 살려주신 대속, 산자들의 상징을 눈에 보이는 붉은 죽과 맞바꿔 버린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라는 생명의 물을 얻고 우물을 담을 항아리를 버린 사마리아 수가성의 여인과는 정반대이죠. 자, 이런 에서에 대해서 성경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십육 절 말씀 우리말 성경으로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또한 음행하는 사람이나 음식 한 그릇에 자신의 장자권을 판 에서와 같이 세속적인 사람이 없도록 살피십시오. 아멘. 보세요. 성경은 에서를 뭐라고 해요? 세속적인 사람, 세상에 속한 사람.
결국은 하나님 나라에 속한 사람이 아닌 그 하늘의 장자권을 버리고 자신의 욕망을 채워줄 것을 택한 세상에 속한 사람임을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또 볼게요. 창세기 이십오 장 삼십 절 말씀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에서가 야곱에게 말했습니다. 그 붉은 죽을 내가 좀 먹게 해다오. 나 정말 배고파 죽겠다. 붉은 것을 먹겠다고 해서 그의 별명을 에돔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자, 보세요. 성경은 에서가 붉은 것을 좋아한 사람이었다라고 강조해 말합니다. 붉은 것을 좋아해서 그의 별명을 아예 에돔이라고까지 했어요. 자, 여기서 붉은 것이라는 히브리 단어는 앞에 보시면 아돔이라는 단어입니다. 아돔. 자, 그런데 이 단어는 아담이라는 단어에서 왔어요. 자, 히브리 자음이 똑같죠? 아담에서 왔어요. 뜻이 무엇입니까? 아담? 흙입니다. 흙. 죄를 지은 아담에게 하나님께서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다 라고 하시죠. 그 흙인 거예요. 아담. 그 상태는 죽은 것인데 거기에 하나님의 영이 들어와야지 네페시 하야, 살아있는 생명이 되는 것이죠. 흙은 죽은 상태인 거예요. 아담. 에서는 세속적인 사람, 그래서 죽은 상태임을 성경이 암시적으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에서가 참 억울한 것이 아닌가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는 참 야비한 동생 만나서 동생 야곱에게 속아서 한 것 아닌가. 또 성경이 그가 나기도 전에 그의 운명이 정해져 있다고 말씀하고 있으니 에서가 참 억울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아십니까, 여러분? 에서는 자신에게 주어진 그토록 할아버지 아버지로부터 배운 신앙의 유산, 장자권을 자기 스스로 소홀히 여깁니다. 그 신앙의 자산을 자신 스스로 결정을 내려서 죽과 맞바꿔버린 거예요. 그리고 평생을 그는 이코노미의 원리로 살아갑니다. 육체의 배고픔을 채우기 위해 당연히 보이지 않는 것들을 소홀히 여기며 산 겁니다. 허기진 배, 육체의 욕망을 채우기 위해 눈에 보이는 것을 위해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요구하는 야곱을 비웃듯이 장자권을 던져준 거예요, 여러분. 야곱은 그 장자권의 소중함을 알았던 것이고요. 자, 성경이 예정이라는 말을 씁니다, 여러분. 그래서 음, 우리 크리스찬들은 이 예정이라는 말이 어떤 분들은 상당히 불편하게 듣기도 해요. 누구는 구원이 정해져 있고 누구는 정해지지 않았다.
그러면 여러분, 그런데 이런 거는 숙명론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성경은 숙명론에 대해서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성경에서 예정이라는 말은 우리들에게 속한 단어가 아니라 하나님께만 속한 단어입니다. 성경이 나면서부터 예정하셨다라고 표현한 것은 하나님께서는 시간에 제한이 없으시기 때문에 처음과 끝이요 모든 것을 다 아시기 때문에 이 예정이라는 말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표현한 것일 뿐이에요. 하지만 이 제한된 시간 속에서 처음과 끝 앞을 알 수 없는 우리 인간들은 이 시간대에서 자신의 의지로 하나님을 알아가고 그래서 자신의 입으로 주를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고백하게 되는 것이고 그분을 자신의 의지로 믿으면 구원을 받게 되는 겁니다. 무엇이 소중한 것인지를 깨어 근신해서 그것을 붙잡고 있으면 구원을 얻게 되는 거예요. 그는 에서와 같이 부활을 소망하는 산자들의 모임을 소홀히 여기고 자기 스스로 결정하고 세상을 사랑해서 세상과 한 몸이 되어 살아가는 사람들에겐 구원이 없는 겁니다. 에서가 그렇게 스스로 결정하며 산 거예요. 에서에게도 주께 돌아올 수많은 기회들이 주어졌을 겁니다. 지금도 예수님을 외면하는 사람들에게 수많은 기회가 주어졌듯이 말이죠. 지금 주어지고 있어요. 지금도 역시. 시작과 끝이신 하나님께는 already, 이미 다 아신 바, 하나님께는 already이지만 이 시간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는 not yet 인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는 already, 우리들에게는 not yet. 그래서 사도 바울도 뭐라고 얘기해요? 하늘에 시민권이 있다라고 한 사도 바울도 오늘 뭐라고 합니까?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다. 나는 오늘 위에서 부르신 그 부르심을 향해서 달려가. 날마다 나를 쳐서 복종시키면서 이런 말을 한 거예요. 자, 만일 야곱이 형 에서에게 형 내가 이 죽 한 그릇 줄 테니 형이 잡아온 곰을 나에게 줘 라고 하면 에서가 그걸 주었겠습니까? 그런데 왜 장자권은 그렇게 쉽게 줘버렸을까요, 여러분? 눈에 보이지 않아. 지금 나의 현재 이 세상을 살아갈 나를 채워줄 것이 그 대상이 바로 눈앞에 있고 장자권, 그리스도의 나를 대속하심이라는 것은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이것이 의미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쉽게 소꿉장난할 때 종이돈으로 선심 쓰며 자랑스럽게 계산하듯이 야곱을 바보 취급하며 넘겨주었을 것입니다. 이것이 무서운 거예요, 여러분. 이게 지금 현대 교회 안에서도 이 보이지 않는 우리의 구원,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서의 잘됨이라는 이 죽 한 그릇에 팔아먹고 그 죽 한 그릇의 가치를 마치 복음인 양 그거 가르치고 그거 위해서 기도하고 그런단 말이에요. 이것이 죄성 마귀로부터 나오는 거예요. 마귀는 항상 이렇게 우리들 마음속에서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을 눈에 보이는 것으로 대치시키도록 그렇게 우리를 속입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십칠 절서부터 십팔 절 말씀 쉬운 성경으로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가벼운 환난은 장차 우리가 받게 될 영원하고 한량없이 큰 영광을 가져다 줍니다. 우리는 보이는 것들에 시선을 고정시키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것들에 시선을 고정합니다. 이는 보이는 것은 한순간이지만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하기 때문입니다. 아멘. 자, 보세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주로 믿는 성도들입니다. 보이지 않는 것들을 믿음으로 소유하게 된 사람들이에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사랑이 부어져서 그 사랑을 알게 된 사람들이고 그것을 은혜로 여기며 우리의 믿음의 눈을 떠서 보게 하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소망 삼아 이 땅을 나그네로 신앙의 순례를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늘 말씀드리듯이 성도는 이 땅의 정착자가 아닌 거예요, 여러분. 나그네들인 겁니다. 우리들에게 가장 소중한 것은 우리들을 구속하시고 우리 안에 좌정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믿는 믿음, 그분이 열어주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소망을 붙들고 오늘을 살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저와 여러분들에게 가장 소중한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내가 무엇이 되는 거, 이 세상에? 오늘 내가 좋은 성과 내는 거, 이 세상에 잘 살아가기 위한 그런 소스들과 그런 스펙들 잘 쌓아가는 거, 오늘 내가 어떤 이익을 내는 거, 여러분 이런 것들도 중요하긴 합니다. 그러나 그런 것들은 이 땅에서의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는 죽 한 그릇에 불과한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우리의 욕망과 육을 먼저 채워가는 것이 이 세상에 속한 사람들의 경영, 이코노미의 원리인 것입니다. 그러나 자신의 것을 비워내어 다른 이들에게 예수를 비추어내는 오이코노미아의 원리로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의 믿음과 소망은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점도 흠도 없이 하나님의 손으로 만들어 가시면서 우리 안에 깎아낼 것은 깎아내고 무너뜨릴 것은 무너뜨려 내시면서 우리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할 하나님의 자녀로 만들어 가시고 우리를 반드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두실 것이라는 것, 이것을 소망으로 붙들고 살아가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의 믿음의 내용이며 소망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땅에서 내가 무엇이 되든 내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아도 지금 세상에 죽 한 그릇 내 손에 들어, 들고 있지 못한 나 자신에 대해서 실망하지 않고 어떤 상황 속에서도 여전히 우리로 하여금 감사하며 소망 가운데 인내하며 이 땅을 나그네로 살아가게 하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주안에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 끊임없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믿음과 소망을 눈에 보이는 이 세상의 것들로 대치시키라는 사탄의 유혹에 계속해서 직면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것에 계속 얽매이게 할 거예요, 여러분. 그런 것들 때문에 여러분들의 진을 다 빼고 여러분들을 피곤하고 지치게 할 겁니다. 좋은 연구 결과 내어서 성공해야 하고, 좋은 시험 성적 스펙 쌓아야 되고, 더 좋은 학교, 더 좋은 직장, 더 좋은 인기, 더 좋은 것들, 그거 얻어야 된다라고 계속 이야기할 것입니다. 이 세상이 전부가, 전부라면 여러분들 그것을 얻기 위해 시간을 사용하셔야 돼요, 여러분. 이 세상이 전부라면. 그러나 우리는 이 세상을 지나 진짜 삶, 천국의 순례를 하는 성도들이잖아요. 지금 이 삶은 무엇으로 주어졌다고 말씀드렸어요? 파이데이아, 교실로 주어졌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여러분. 이 안에서 배우고 진짜 삶을 가는 거예요. 졸업하고. 하나님의 나라의 자녀로 우리를 삼아주시기 위해 예수 그리스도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들이 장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장자들의 모임인 천국 산자들의 모임, 천국에 속한 사람들이 된 겁니다. 죽 한 그릇에 불과한 먹으면 또 배고플 그런 세상의 것들과 예수 그리스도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구속의 은혜를 바꾸어 버리시면 안 돼요, 여러분. 힘들고 피곤하고 속상하시죠, 여러분. 대부분의 것들은 다 이 세상에 속한 것들 때문인 거예요, 여러분. 그것 때문에 여러분 수많은 것을 잃어버리고 사신다고요. 얼마나 많은 하나님의 사랑이 나에게 부어졌는지, 지금까지 살아온 나의 이 걸음들 얼마나 섬세하게 하나님께서 나를 이끌어 오셨는지, 여러분 그런 거 다 잃어버린다니까. 시편 사 편 칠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그들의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보다 더하니이다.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시니이다. 아멘. 주께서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에 두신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영원한 천국을 소망 삼아 살아가시는 한 주간의 삶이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잠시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눈에 보이는 세상의 수많은 것들이 우리를 유혹합니다. 그것들 때문에 우리들의 마음이 참 많이 속상하고 분노하기도 하고 또 두렵고 힘들고 어렵습니다. 그런 눈에 보이는 것들이 없음으로 인해서 분노하게 되고 그것을 얻기 위해 많은 시간을 요구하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소중한 것들을 잊으며 살고 있습니다. 우리들에게 주신 수많은 것들, 지금까지 살아오시면서 하나님께서 나의 삶에 섬세하게 개입하시면서 함께 하셨던 모든 순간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들, 우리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주시고 우리들을 장자들의 모임인 하나님의 나라의 자녀로 삼아주신 것들, 하나님 이 기쁨과 감사와 소망을 눈에 보이는 것들로 인해 잊어버리지 않고 살아가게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두려움과 분노들 앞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우리들의 마음속에 있는 것들을 하나님 만져주시고 치유해 주시고 고쳐주십시오. 우리 이렇게 잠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 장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우리를 살려주시고 우리를 장자들의 모임, 산자들의 모임, 하나님의 나라의 자녀들로 삼아주셨습니다. 우리들이 소망하는 것이 이 세상뿐이라면 얼마든지 이 세상에서 잘되기 위해 우리들의 모든 것을 나를 채우기 위해 사용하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열어주신, 우리가 발견한 것이 얼마나 귀한 보화요, 우리가 발견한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나라가 얼마나 소중하기에 하나님, 우리는 세상을 뒤로하고 그 나라를 향한 신앙의 순례를 합니다. 주님, 눈에 보이는 것들 때문에 하나님께서 열어주신 우리 안에 소망으로 넣어주신 이 눈에 보이지 않는 장자권, 산자들의 모임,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잊지 않고 살아가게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아픔 가운데 있는 성도들을 만져주시고 심한 고통으로 마음속에 힘들어하는 성도들의 마음을 만져주십시오. 모든 가족들의 마음을 만져주시고 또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힘들어하는 모든 성도들을 고쳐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학회 중인 성도들에게 은혜를 더하셔서 또 하나님께서 놓으신 곳에서 빛과 같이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내게 해주십시오. 또 진학과 잡을 기다리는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로 그들의 길을 인도해 가주셔서 금경 위에 그들을 놓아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하나님 성도들의 기업마다 하나님의 성과 은혜가 그곳에 함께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